안녕하세요. 한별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대신해모로센트럴 단지를 다시 한번 둘러보려고 해요. 함께 이동해 보실까요? 오랜만에 둘러본 대신해모로 센트럴은 탑층까지 모두 완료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. 일부 동은 화이트 색상으로 밑바탕까지 도색이 완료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백삼 동 앞에 있는 출입구를 통해 내부를 잠시 볼 수 있었어요. 이 길을 따라가면 주출입구까지 쭉 이어진답니다. 백칠 동과 백팔 동 앞에 있는 부출입구도 확인하실 수 있어요. 부출입구가 있는 백칠 동과 백팔 동 앞에는 전망 휴게 쉼터도 가깝게 있어 트인 도심뷰를 즐길 수 있을 듯해요. 이십이 년 칠월로 입주를 얼마 남기지 않은 시점에 별탈 없이 차곡차곡 진행이 잘 되고 있는 모습이랍니다. 백일 동에서 백칠 동 라인이 있는 앞동으로는 도로보다 위로 있어 사생활 침해 걱정은 물론 소음 걱정도 덜 수 있을 듯하고 앞으로 막힘없는 뷰의 채광도 잘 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주출입구 방향도 아직 미완성이지만 차곡차곡 진행이 잘 되는 모습이에요. 이상 대신해모로센트럴 현장을 둘러보았습니다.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대신해모로센트럴 대표부동산 한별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공오일 이사삼 육구삼삼 번으로 연락주세요.